안녕하세요, 헤드셰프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캠핑카 판매 영상과 우리 캠핑카 어, 기본 도매 가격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요, 이제 일억 일 톤 트럭 기반으로 만들었고요. 전체 다 해가지고 옵션 포함해 가지고 이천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이제 육백오십만 원에 판매를 해요. 이제 차, 차량 포함해 가지고요. 이천칠 년식이, 아니, 이천칠 년식 맞고요. 어, 키로는 이제 십이만 키로. 이제 침상과 전기 사백 암페어가 탑재가 돼 있고, 이제 냉장고까지 해가지고 육백오십만 원에 판매를 하고요. 아, 유튜브에서 정직한 경매왕 검색하시면 나오거든요. 어, 정직한 경매왕께서 저희 이제 그렇게 그 경매를 받아주셔가지고 이렇게 튜닝을 하였고요. 어, 그리고 이제 이거는 이제 스타리아, 저희가 이제 렌트하는 차량이에요. 주중에는 십이만 원, 주말에는 십오만 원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어, 이렇게 풀 옵션으로 해가지고 이제 판매가 완료가 된 차량이고요. 이 차량은 이제 이렇게 만들고 있고요. 어, 다 뜯어놨죠. 이제 이 차량도 지금 만들고 있어요. 그리고요, 저희 이제 어, 튜닝 도매 가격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이 이제 나무는 이제 고급 나무인데, 이제 자작으로 했을 때 이제 침상만 하시면은 저희가 이제 삼십구만 원에 지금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자작으로 해가지고 이제 삼십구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고요. 음, 그리고 이제 수납장, 이쪽 수납장은 이제 십오만 원이고요. 이제 이쪽에도 원래 수납장이 있어요. 이제 이쪽 수납장은 십만 원이에요. 음, 그러면은 이 침상과 양쪽 수납장을 합치면은 이제 구십만 원이 되겠습니다. 이제 구십만 원이 되고요. 수전, 왼쪽에 수전이 들어가 있거든요. 이제 수전 기본형으로 했을 때 이제 삼십만 원에 이제 판매를 하고요. 어, 그리고 전자레인지, 오십 리터 냉장고, 그리고 수납함, 장 해가지고 팔십만 원에 판매를 하거든요. 그러면은 침상과 양쪽 수납장, 그리고 수전, 오십 리터 냉장고, 수납함, 장 다 모두 다 해가지고 이백육십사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이백육십사만 원에 판매를 하고요. 이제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음, 이렇게 이제 루프탑을 올려놨어요. 이제 루프탑을 해놨는데, 이 루프탑이 이제 똑같은 재질로 해가지고 다른 데서는 천이백만 원 받는 데도 있고, 뭐 칠백 몇십만 원 받는 데도 있고 그래요. 그런데 어, 이것까지 가격은 제가 공개하지 않고, 어, 방금 이제 튜닝 풀 해가지고 이백육십사만 원에서 이거를 하신 분들은 토탈 같이 해가지고요, 육백육십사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육백육십사만 원에 드리도록 하고요.
여기에 있는 차량들은 이제 거의 판매가 됐고, 이제 이쪽으로 오시면은 이제 이쪽에 있는 차들이 이제 거의 판매를 할 차량들이거든요. 이제 벤츠 이렇게 스프린터도 있고, 그리고 이천십구 년식 이렇게 이제 더, 더 뉴 스타렉스도 있고, 스타렉스 이렇게 있고요. 더 뉴 스타렉스 있고, 그리고 이제 음, 여기서는 이제 우리 무시동 히터 다는 곳이거든요. 이제 리프트 이제 뜨는데, 저기 보시면 엔카 진단 붙어 있죠. 이제 무사고라는 뜻이에요. 이제 이 차량도 이제 판매할 차량이고, 이제 이쪽으로 이제 오시면은 여기는 저희 이제 공장 조립동인데, 이제 이 차량도 이제 판매를 할 차량이에요. 이제 저쪽에 이제 씨엔씨가 두 대가 있고, 이제 이 차량도 이제 깔끔하게 이렇게 요트 바닥을 깔아놨고, 천장 마무리 해놨고요. 이제 다 이제 튜닝이 들어갈 거예요. 어, 이렇게 해가지고, 어, 가격이 저희가 이제 저렴하게 굉장히 드리고 있는데, 이렇게 저렴하게 드리는 이유는, 어, 저도 이제 돈을 벌어야 되지만, 그 소비자분들도 이제, 어, 너무 이제 여거 맞고 <laughs> 이제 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 가격에 팔면 뭐가 남냐라고 이제 그렇게 말하시는 분도 있고 한데, 저도 충분히 남아요. 저도 충분히 남고, 음, 저는 항상 소비자와 함께 같이 나누는 그런 입장에서, 어, 이렇게 판매도 하고 제가 튜닝도 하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도, 어, 착한 가격으로 판매하니, 그리고 품질도 아주 좋은 제품으로 이렇게 만들고 하니 <laughs> 어, 여러분들도 많이 이용해 주시고, 그래서 이제 소비자들도 이제 저렴하게 해서 돈을 버시고, 어, 저도 이제 박리다매로 이제 많이 해가지고 돈을 벌고 서로 상부상조하는 그런 관계로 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